자, 두 번째 유형입니다. 제목은 다항식의 전개식에서 계수를 구하는 문제. 어, 그러니까 문제로 바로 보면요. 이런 거죠, 이런 거. 자, 요거, 요거 봐봐, 요거. 자, 항이 하나, 둘, 셋, 네 개짜리. 여기도 네 개짜리니까 사, 사, 십육. 열여섯 번을 곱해야 돼. 다 기억나죠? 이거 전개하려면 분배 법칙에 의해서 일이 사도 곱하고 삼 엑스도 곱하고 이 엑스 제곱도 곱하고 엑스 세제곱도 곱하고 그 다음에 이 엑스가 사 곱하고, 아이고 아이고 방향이 안 맞네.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지, 그지? 근데 자, 당연히 이거는 뭐 곱셈 공식 막 전개하는 거 이런 게 아니라서 문제에서 뭐 물어봤어? 얘만 딸랑 물어봤단 말이야. 그쵸? 자, 그러면 구하고 싶은 항만 구해주면 되잖아. 굳이 다 할 필요는 없죠. 그지? 자, 그래서 한번 전개할 때 필요한 것만 전개해서 계수를 알아낼 겁니다. 자, 일은 봐봐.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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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다 곱해봤자 엑스 네제곱이 나오질 않아요. 그럼 얘는 필요가 없지. 그러면 차수가 사 차인 것만 필요한 거니까 일 차랑 몇 차? 휴, 삼 차랑. 그치? 자, 얘랑 얘랑 곱하면 이 엑스 네제곱. 됐죠? 얘 말고는 없어. 그럼 당연히 얘는 누구랑? 요 녀석이겠지요. 자, 이 삼 엑스 제곱과 이 엑스 제곱을 곱한 육 엑스 네제곱. 됐죠? 그 다음에 세제곱은 얘랑, 그치? 십이 엑스 네제곱, 십이 엑스 네제곱. 자, 이 세 개의 항을 제외하면 나머지 것들은 사 차 항이 나오질 않아요. 그치? 그러니까 굳이, 굳이지, 굳이 진짜로 피, 쓸데없는 짓이야. 다 전개하는 일은. 그래서 다, 어, 동류항끼리 계산해서 더해주면 이 더하기 육 더하기 십이니까 얼마가 되니? 이십 엑스 네제곱이 돼서 계수값은 이십입니다. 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. 알겠죠? 자, 뭐 어려운 형태는 아니라서 금방금방 할 수 있어요. 자, 사십오 번. 자, 다항식의 전개식에서 엑스 오제곱을, 야, 이번에도 마찬가지야. 필요한 것만 곱하면 되는데, 자, 요 녀석이 어떻게 생겼냐면 여기 요 첫 일 차항부터 십 차항까지 완전 제곱식으로 전개하라고 했으니까 여기, 여기 있는 요 녀석이 똑같이 곱해지는 거지. 자, 그래서 귀찮겠지만 여기까지는 일단 써보자고요. 자, 삼 엑스 셋. 그러면 당연히 다음은 점점점으로 표현돼 있지만 사 엑스 넷이 올 거고, 그지? 오 엑스 오가 올 거고, 그 다음에 뚜두두두둥 해서 마지막에 십 엑스 십 제곱이 올 거잖아. 맞죠? 이게 똑같은 애가 두 번 곱해진단 말이야? 이게 그대로 선생님 두 개 쓸게. 완전 제곱식이니까 두 번 곱하란 얘기잖아.
뚜두두두두두둥 요렇게 됐죠? 자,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곱할 때는 얘가 얘한테도 곱하고 얘한테도 곱하고 얘한테도 곱하고 얘한테도 곱하고 해서 이거 쭈쭈쭈쭉 해서 열 번, 얘도 열 번, 얘도 열 번 이렇게 곱해서 전개식을 하라는 형태잖아. 하지만 또 필요한 건 뭐만? 오차항만 필요하잖아. 그지? 자, 그러면 얘는 누구랑? 당연히 얘랑. 자, 곱해줘. 얘밖에 없어, 얘밖에. 다른 거 다 나오지 않는지. 그지? 자, 이렇게 곱하면 사 엑스 오 제곱. 자, 얘는 누구랑? 얘겠지. 이, 삼, 육 엑스 오 제곱. 얘는 이놈이겠죠? 그지? 자, 삼, 이, 육 엑스 오 제곱. 자, 얘는 요 녀석이겠죠? 자, 플러스 사 엑스 오 제곱. 그 다음, 자, 요 녀석 봐, 요 녀석. 요 녀석은 그 어떤 누구랑 곱해도 차수가 오차항이 나오지를 못하지. 제일 작은 애랑 곱해도 육차항이니까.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할 필요가 있다, 없다? 없다라는 거예요. 알겠죠? 자, 계산이 굉장히 복잡해 보였지만 필요한 항은 이렇게 단순하게 네 개의 항밖에 없어서 정답은 사 더하기 육 더하기 육 더하기 사니까 이십 엑스 오 제곱이 돼서요. 정답은 이십이 되겠습니다. 자, 어려운 내용 없죠? 자, 중요한 건, 어, 무작정 <laughs> 또 전개하려 하지 말고 필요한 항만 곱해서 계수를 알아내면 되겠습니다. 수고 많았습니다.